어, 네, 선생님.
네.
혹시 배우 김정현 씨 아시나요?
네. 알죠.
네, 이분의 앞으로의 행보가 좀 어떻게 될까요?
음. 지금 김정현 씨, 이, 이, 이분이 그, 그, 저기 뭐야, 철인왕후 거기에 나왔던, 네.
맞습니다.
몇 년생이시죠, 이분이?
천구백구십 년생입니다.
구십 년생이 왜 이렇게 아까도 구십 년생이었는데. <laughs> 이분도 올해 또 좋지 않았잖아요. <laughs> 올해 또 이분도 좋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좋은 일도 있었고, 또 이분은 또 나쁜 일도 또 있었고, 잠깐 구설수가 지금 좀 진행 중인 거죠, 아직은. 근데 이분이 내가 볼 때는 조금 독특하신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사, 그, 나쁘게 얘기하면 좀 사차원적이고, 응? 좀 감정이 많이 딥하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배우니까, 어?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 있으신 것 같아요. 좀 예민하고, 예민하고, 또, 하여튼 이렇게 더, 어울렁 더울렁 사람을 만나고 즐기고 그렇게 막 대인관계를 하시지는 않는 걸로 나는 보여요. 그냥 일반적인 막 배우로서 연기를 해서 큰 어떤 스타덤에 올랐다라고 느껴지지 않고, 나는 사실 근데 이분을 잘 몰라요. 그 철인왕후 드라마에서 처음 알았어요. 근데 음, 직업적으로는 이분이 그런 연기, 뭐 연극, 또 뭐 연기, 뭐 하여튼 이런 배우가 잘 맞는데, 감정적으로 굉장히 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딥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딘가에 만약에 뭐 연기에 몰두하면 그쪽으로 확 이렇게 몰입되는, 그러니까 그래서 또 연기를 잘하시는 것도 있는데, 앞으로의 어떤 행보를 보자면 지금 조금 구설수가 났잖아요, 어찌됐든. 근데 내가 볼 때는 이분이 어, 구설수는 지나간다라고 보여요.
아, 그래요?
어, 구설수가 지나간다. 뭐 물론 지금 구설이 나서 뭐 앞으로의 뭐 공인이기 때문에, 어? 공인이기 때문에 잘못한 부분이 있지만, 이분의 기운으로 내가 봤을 때는 올해까지 이분이 굉장히 조금 좋은 일도 있었지만 올해는 이분이 좋은 운이 아니에요. 어? 또 뭐 특별히 말띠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김정현 씨의 기운을 봤을 때는 올해는 조금 내가 몸도 안 좋고, 어? 몸도 안 좋고 기운이 떨어지고 또 신경 쓰는 일, 자기가 신경 쓰는 일이 생기는 거죠. 생겼잖아요. 응? 생겼고 또 이거를 이분이 나는 그냥 묻힌다. 그리고 또 흘러간다. 어? 흘러가고 어, 가을부터는 조금 상승하는 운에 있어요. 그 사실은 지금은 상반기에 속하잖아요. 지금은 이제 오월이니까. 어?
네.
육, 칠월이 지나가면서 칠, 팔월부터는 조금씩의 움직임이 보이고요. 어? 그냥, 어, 행보를 봐달라고 하시니까 행보를 보자면 칠, 팔월부터는 이분이 다시 어떤 기운을 찾고, 어? 또 구설수를 덮고 좋은 운기에 들어서, 어, 뭐 캐스팅, 뭐 어떤 작품에 또 그런 운이 계속 칠월부터는 상승하는 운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내년에 기운이 좋아요. 그래서 올해 하반기부터는 이분이 상승하는 운이다. 어, 그래서 일적으로 자기 하는 일적으로 또 다시 이름이 또 올라가는 거죠. 이게 기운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됐으면 아주 내려가지도 않아. <laughs> 그냥 이렇게 가다가 올라가는 거죠. 또 이분이 나는 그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 이 왜 이런 사람 있잖아. 노래 안 하면 죽는 사람, 어? 그림 그리지 않으면 죽는 사람, 어? 또 배우잖아요. 연기 안 하면 인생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는 사람. 어? 그렇다고 나는 보이거든요. 그래서 직업적으로는 계속 가게 되지만 이 구설수는 잠시 잠깐 지나가고 칠, 팔월부터는 어, 다시 어떤 새로운 기운을 얻게 된다. 그리고 또 기다리는 분들도 꽤 있으신 것 같고요. 어, 그것, 그런 것들을 기다리는 부분들도 꽤 있으신 것 같고, 하여튼 내, 나는 칠, 팔월부터는 새로운 일을 계획하고 시작하고, 어, 다시 올라간다 라고 보여요. 내년의 기운은 좋고요. 내년에 하반기쯤에는 이분이 뭐 영화라든지 어떤 뭐 드라마라든지 뭐 이런 상을 받게 되는 그런 운도 있고 그래요. 음.
네. 선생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